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간다. 또 보건교육 시 우선 고려할 요소는 대상자가 흥미가 있어야 된다. 보건교육이라는 게 와닿지가 않으면요, 여러분. 그냥 교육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간호조무사 교육 귀간조를 듣고 있어. 뭘 고려해야 돼? 내가 지금 이 자격증 따려고 이 영상에 대해서 흥미와 관심이 있어야지 교육받고 싶겠다 이거예요. 보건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아, 보건교육은 지역사회에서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이다. 보건교육할 때 교육 대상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한다. 어, 귀간조 구독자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교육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 보건교육에서 뭐 진행 방향은 뭐예요? 그 앞, 맨 앞줄에 계신 분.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나요? 어려운 것에서 쉬운 것으로 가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사실 질문하면은 되게 음, 막 되게 싫잖아요? 하지만 쪽팔리면 머리에 잘 들어갑니다. 아, 선생님 뭐였죠? 아, 그것도 모르세요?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평생 그게 머리에서 안 잊혀져요. 어, 제가 간호조무사 학원 다닐 때 그 뭐 비타민 음, E 이거 대답을 하는데 비타민 K라고 대답했나? 평생 안 잊어먹습니다. 계획 수립 및 내용 선정 시 실천할 수 있는 교육 내용을 선정한다. 항상 교육은요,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왜 공부하고 있죠? 간호조무사 자격증 따려고 하는 거예요. 자격증 따서 현장 업무에서 취업해서 돈 벌려고 합니다. 실천하기 위해서 한다. 질병의 예방 단계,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 뭐 거의 매번 국가고시에 나오는 별 다섯 개짜리죠. 뭐 트렌델렌버그 포지션, 행위별 수가제, 포괄 수가제, 또 쓰레기 처리법, 매립법, 식중독 균 물어보는 거, 이런 거 국가고시 거의 매번 나오는 키워드가 질병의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이에요. 건강검진 몇 차 예방이에요? 이 차 예방이에요, 여러분. 일 차 아닙니다. 삼 차 예방 뭐 있죠? 뇌졸중 환자의 재활이 삼 차 예방입니다. 재활, 물리치료, 재적응, 잔존기능 유지 삼 차죠. 산전관리 일 차죠. 당뇨병 환자 식이조절. 아무리 식이조절, 식습관의 개선은 일 차지만 당뇨병 환자 이미 그 질병이 걸렸어. 조기치료, 조기검진은 무조건 이 차라는 거. 어, 그리고 금연을 한 달 이내로 준비하겠다. 한 달 이내라는 조건이 붙었어요. 그러면 어, 준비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보건교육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전개, 본론이다. 어, 전개, 본론 전에 그 도입 단계가 있죠. 도입, 전개, 결론. 같은 말로 종결. 어, 이게 뭐예요? 보건교육 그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금연하자 이런 교육이라고 한다면 도입 단계에 폐암 사진 딱 던져주는 게 도입 단계입니다. 주의를 끄는 거죠. 학습 동기를 높여주죠. 전개 단계, 어, 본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육의 본론을 얘기해야 되겠죠. 실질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진다. 또 결론 단계, 종결 단계. 어, 이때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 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 맨날 물어보잖아요. 도입 단계, 전개 단계, 결론 단계. 어, 종결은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본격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이다. 요번에 뭐 나올 차례예요? 어, 도입 단계가 나올 차례 아닌, 아닌가요? 순서대로 한다고 한다면은 그렇습니다. 도입 전개 결론, 어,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현장학습은요, 실질적으로 그 장소를 가는 거니까 굉장히 역동적이라는 거. 에이즈 환자야, 이 환자들 교육할 때는 개별 상담이 좋습니다. 이 좀 이렇게 다 같이 모아놓고 하기에는 껄끄럽다. 이제 창피할 수가 있으니까 개인정보 보호도 안 되고 개별 상담이 좋다. 노인 환자에게 인슐린 주사 방법을 교육하고 한번 해보세요 하는 거 관찰법이죠. 지켜보는 거. 또 신생아 모유수유법 알려주고 해보세요 하는 거 지켜보는 거 관찰법이다. 또 뭐 팔십 점 이상한테 모두 수료증 발급했다. 절대평가예요? 상대평가예요? 절대평가죠. 간호조무사 시험 육십 점 이상이면은 과락만 없으면은 다 합격시켜주잖아요. 인원수 상관없이 절대평가입니다. 만약에 간호조무사 시험을 상대평가로 한다고 하면은요, 한 반에 뭐 삼십 명이야. 근데 여기서 열 명만 붙여줘. 피 터지겠죠. 지금 귀간조 서로 들으려고 난리 납니다. 지금 제가 고득점 가자 그러면 고득점 필요 없어. 나 육십 점만 맞으면 돼. 다 지금 뭐 자신 만만하시죠? 그런데 상대평가면 어떻게 돼요? 내가 공부 못하면 잘하는 애한테 밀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잘해야지만 그 안에 드는 거예요. 간호조무사 시험 한 번에 한 이만 명 봅니다. 이 중에서 만 명만 붙여주겠어. 그러면 경쟁 진짜 치열해지고 피 터집니다. 서로 특강 들으려고 난리 날 거예요. 상대평가는 어, 좀 피곤하다. 절대평가할 때 여러분 합격하셔야겠죠? 어, 브레인스토밍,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를 어, 회의하는 게 브레인스토밍이 되겠습니다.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패널토의, 배심토의 뭐예요? 상반된 의견 오엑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집값 지금 하락기다. 아니다. 아직까지는 상승기다. 서로 상반된 의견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하면 패널토의, 배심토의가 되겠습니다. 보통 뭐 대통령 선거, 정치적인 선거판에 패널토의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패널토의, 브레인스토밍 나왔어요. 지금 뭐 나올 차례예요? 뭐 심포지엄 정도 나올 차례 아닙니까? 모두가 전문가다 하면 심포지엄. 또 형성평가가 뭐예요? 교육의 평가 단계에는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가 있다. 이거 맨날 국가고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전, 중, 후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교육 전에 한다고 하면은 진단평가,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는 형성평가, 교육이 다 끝난 후에 하는 거는요, 총괄평가라는 거예요. 어, 이 정도가 보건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고 여태까지 국가고시에 맨날 나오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머리에 넣고 나서 우리가 세부한 사항을 보자고요. 줄거리를 알고 나서 꼼꼼히 채우는 공부가 좋습니다. 국가고시 막판에는 중요한 거 먼저 머리에 집어넣고 여유 있으면 범위 넓히는 게 좋습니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간다. 또 보건교육 시 우선 고려할 요소는 대상자가 흥미가 있어야 된다. 보건교육이라는 게 와닿지가 않으면요, 여러분 그냥 교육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간호조무사 교육 귀간조를 듣고 있어. 뭘 고려해야 돼? 내가 지금 이 자격증 따려고 이 영상에 대해서 흥미와 관심이 있어야지 교육받고 싶겠다, 이거예요. 보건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아, 보건교육은 지역사회에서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이다.
보건교육할 때 교육 대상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한다. 어, 귀간조 구독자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교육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 보건교육에서 뭐 진행 방향은 뭐예요? 그 앞, 맨 앞줄에 계신 분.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나요? 어려운 것에서 쉬운 것으로 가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사실 질문하면은 되게 음, 막 되게 싫잖아요? 하지만 쪽팔리면 머리에 잘 들어갑니다. 아, 선생님 뭐였죠? 아, 그것도 모르세요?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평생 그게 머리에서 안 잊혀져요. 어, 제가 간호조무사 학원 다닐 때 그 뭐 비타민 음, E 이거 대답을 하는데 비타민 K라고 대답했나? 평생 안 잊어먹습니다. 계획 수립 및 내용 선정 시 실천할 수 있는 교육 내용을 선정한다. 항상 교육은요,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왜 공부하고 있죠? 간호조무사 자격증 따려고 하는 거예요. 자격증 따서 현장 업무에서 취업해서 돈 벌려고 합니다. 실천하기 위해서 한다. 질병의 예방 단계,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 뭐 거의 매번 국가고시에 나오는 별 다섯 개짜리죠. 뭐 트렌델렌버그 포지션, 행위별 수가제, 포괄 수가제, 또 쓰레기 처리법, 매립법, 식중독 균 물어보는 거, 이런 거 국가고시 거의 매번 나오는 키워드가 질병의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이에요. 건강검진 몇 차 예방이에요? 이 차 예방이에요, 여러분. 일 차 아닙니다. 삼 차 예방 뭐 있죠? 뇌졸중 환자의 재활이 삼 차 예방입니다. 재활, 물리치료, 재적응, 잔존기능 유지 삼 차죠. 산전관리 일 차죠. 당뇨병 환자 식이조절. 아무리 식이조절, 식습관의 개선은 일 차지만 당뇨병 환자 이미 그 질병이 걸렸어. 조기치료, 조기검진은 무조건 이 차라는 거. 어, 그리고 금연을 한 달 이내로 준비하겠다. 한 달 이내라는 조건이 붙었어요. 그러면, 어, 준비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보건교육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전개, 본론이다. 어, 전개, 본론 전에 그 도입 단계가 있죠. 도입, 전개, 결론. 같은 말로 종결. 어, 이게 뭐예요? 보건교육 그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금연하자 이런 교육이라고 한다면 도입 단계에 폐암 사진 딱 던져주는 게 도입 단계입니다. 주의를 끄는 거죠. 학습 동기를 높여주죠. 전개 단계, 어, 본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육의 본론을 얘기해야 되겠죠. 실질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진다. 또 결론 단계, 종결 단계. 어, 이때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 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 맨날 물어보잖아요. 도입 단계, 전개 단계, 결론 단계. 어, 종결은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이다. 요번에 뭐 나올 차례예요? 어, 도입 단계가 나올 차례 아닌, 아닌가요? 순서대로 한다고 한다면은 그렇습니다. 도입, 전개, 결론, 어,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현장 학습은요, 실질적으로 그 장소를 가는 거니까 굉장히 역동적이라는 거. 에이즈 환자야, 이 환자들 교육할 때는 개별 상담이 좋습니다. 이 좀 이렇게 다 같이 모아놓고 하기에는 껄끄럽다. 이제 창피할 수가 있으니까 개인정보 보호도 안 되고 개별 상담이 좋다. 노인 환자에게 인슐린 주사 방법을 교육하고 한번 해보세요 하는 거 관찰법이죠. 지켜보는 거. 또 신생아 모유수유법 알려주고 해보세요 하는 거 지켜보는 거 관찰법이다.
또 뭐 팔십 점 이상한테 모두 수료증 발급했다. 절대평가예요? 상대평가예요? 절대평가죠. 간호조무사 시험 육십 점 이상이면은 과락만 없으면은 다 합격시켜주잖아요. 인원수 상관없이 절대평가입니다. 만약에 간호조무사 시험을 상대평가로 한다고 하면은요, 한 반에 뭐 삼십 명이야. 근데 여기서 열 명만 붙여줘. 피 터지겠죠. 지금 귀간조 서로 들으려고 난리 납니다. 지금 제가 고득점 가자 그러면 고득점 필요 없어. 나 육십 점만 맞으면 돼. 다 지금 뭐 자신 만만하시죠? 그런데 상대평가면 어떻게 돼요? 내가 공부 못하면 잘하는 애한테 밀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잘해야지만 그 안에 드는 거예요. 간호조무사 시험 한 번에 한 이만 명 봅니다. 이 중에서 만 명만 붙여주겠어. 그러면 경쟁 진짜 치열해지고 피 터집니다. 서로 특강 들으려고 난리 날 거예요. 상대평가는 어, 좀 피곤하다. 절대평가할 때 여러분 합격하셔야겠죠? 어, 브레인스토밍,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를 어, 회의하는 게 브레인스토밍이 되겠습니다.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패널 토의, 배심 토의 뭐예요? 상반된 의견 오엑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집값 지금 하락기다. 아니다. 아직까지는 상승기다. 서로 상반된 의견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하면 패널 토의, 배심 토의가 되겠습니다. 보통 뭐 대통령 선거, 정치적인 선거판에 패널 토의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패널 토의, 브레인스토밍 나왔어요. 지금 뭐 나올 차례예요? 뭐 심포지엄 정도 나올 차례 아닙니까? 모두가 전문가다 하면 심포지엄. 또 형성평가가 뭐예요? 교육의 평가 단계에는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가 있다. 이거 맨날 국가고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전, 중, 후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교육 전에 한다고 하면은 진단평가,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는 형성평가, 교육이 다 끝난 후에 하는 거는요, 총괄평가라는 거예요. 어, 이 정도가 보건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고 여태까지 국가고시에 맨날 나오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머리에 넣고 나서 우리가 세부한 사항을 보자고요. 줄거리를 알고 나서 꼼꼼히 채우는 공부가 좋습니다. 국가고시 막판에는 중요한 거 먼저 머리에 집어넣고 여유 있으면 범위 넓히는 게 좋습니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간다. 또 보건교육 시 우선 고려할 요소는 대상자가 흥미가 있어야 된다. 보건교육이라는 게 와닿지가 않으면요, 여러분 그냥 교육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간호조무사 교육 귀간조를 듣고 있어. 뭘 고려해야 돼? 내가 지금 이 자격증 따려고 이 영상에 대해서 흥미와 관심이 있어야지 교육받고 싶겠다 이거예요. 보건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교육의 일반적인 특성. 아, 보건교육은 지역사회에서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이다. 보건교육할 때 교육 대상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한다. 어, 귀간조 구독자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교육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 보건교육에서 뭐 진행 방향은 뭐예요? 그 앞, 맨 앞줄에 계신 분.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나요? 어려운 것에서 쉬운 것으로 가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사실 질문하면은 되게 음, 막 되게 싫잖아요? 하지만 쪽팔리면 머리에 잘 들어갑니다. 아, 선생님 뭐였죠? 아, 그것도 모르세요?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평생 그게 머리에서 안 잊혀져요. 어, 제가 간호조무사 학원 다닐 때 그 뭐 비타민 음, E 이거 대답을 하는데 비타민 K라고 대답했나?
평생 안 잊어먹습니다. 계획 수립 및 내용 선정 시 실천할 수 있는 교육 내용을 선정한다. 항상 교육은요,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왜 공부하고 있죠? 간호조무사 자격증 따려고 하는 거예요. 자격증 따서 현장 업무에서 취업해서 돈 벌려고 합니다. 실천하기 위해서 한다. 질병의 예방 단계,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 뭐 거의 매번 국가고시에 나오는 별 다섯 개짜리죠. 뭐 트렌델렌버그 포지션, 행위별 수가제, 포괄 수가제, 또 쓰레기 처리법, 매립법, 식중독 균 물어보는 거, 이런 거 국가고시 거의 매번 나오는 키워드가 질병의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이에요. 건강검진 몇 차 예방이에요? 이 차 예방이에요, 여러분. 일 차 아닙니다. 삼 차 예방 뭐 있죠? 뇌졸중 환자의 재활이 삼 차 예방입니다. 재활, 물리치료, 재적응, 잔존기능 유지 삼 차죠. 산전관리 일 차죠. 당뇨병 환자 식이조절. 아무리 식이조절, 식습관의 개선은 일 차지만 당뇨병 환자 이미 그 질병이 걸렸어. 조기치료, 조기검진은 무조건 이 차라는 거. 어, 그리고 금연을 한 달 이내로 준비하겠다. 한 달 이내라는 조건이 붙었어요. 그러면 어, 준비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보건교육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전개, 본론이다. 어, 전개, 본론 전에 그 도입 단계가 있죠. 도입, 전개, 결론. 같은 말로 종결. 어, 이게 뭐예요? 보건교육 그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금연하자 이런 교육이라고 한다면 도입 단계에 폐암 사진 딱 던져주는 게 도입 단계입니다. 주의를 끄는 거죠. 학습 동기를 높여주죠. 전개 단계, 어, 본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육의 본론을 얘기해야 되겠죠. 실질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진다. 또 결론 단계, 종결 단계. 어, 이때 교육의 주요 개념을 요약해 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 맨날 물어보잖아요. 도입 단계, 전개 단계, 결론 단계. 어, 종결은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전개이다. 요번에 뭐 나올 차례예요? 어, 도입 단계가 나올 차례 아닌, 아닌가요? 순서대로 한다고 한다면은 그렇습니다. 도입, 전개, 결론, 어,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현장학습은요, 실질적으로 그 장소를 가는 거니까 굉장히 역동적이라는 거. 에이즈 환자야, 이 환자들 교육할 때는 개별 상담이 좋습니다. 이 좀 이렇게 다 같이 모아놓고 하기에는 껄끄럽다. 이제 창피할 수가 있으니까 개인정보 보호도 안 되고 개별 상담이 좋다. 노인 환자에게 인슐린 주사 방법을 교육하고 한번 해보세요 하는 거 관찰법이죠. 지켜보는 거. 또 신생아 모유수유법 알려주고 해보세요 하는 거 지켜보는 거 관찰법이다. 또 뭐 팔십 점 이상한테 모두 수료증 발급했다. 절대평가예요? 상대평가예요? 절대평가죠. 간호조무사 시험 육십 점 이상이면은 과락만 없으면은 다 합격시켜주잖아요. 인원수 상관없이 절대평가입니다. 만약에 간호조무사 시험을 상대평가로 한다고 하면은요, 한 반에 뭐 삼십 명이야. 근데 여기서 열 명만 붙여줘. 피 터지겠죠. 지금 귀간조 서로 들으려고 난리 납니다. 지금 제가 고득점 가자 그러면 고득점 필요 없어. 나 육십 점만 맞으면 돼. 다 지금 뭐 자신만만하시죠? 그런데 상대평가면 어떻게 돼요? 내가 공부 못하면 잘하는 애한테 밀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잘해야지만 그 안에 드는 거예요. 간호조무사 시험 한 번에 한 이만 명 봅니다. 이 중에서 만 명만 붙여주겠어. 그러면 경쟁 진짜 치열해지고 피 터집니다. 서로 특강 들으려고 난리 날 거예요. 상대평가는 어, 좀 피곤하다. 절대평가할 때 여러분 합격하셔야겠죠? 어, 브레인스토밍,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를 어, 회의하는 게 브레인스토밍이 되겠습니다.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패널 토의, 배심 토의 뭐예요? 상반된 의견 오엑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집값 지금 하락기다. 아니다. 아직까지는 상승기다. 서로 상반된 의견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하면 패널 토의, 배심 토의가 되겠습니다. 보통 뭐 대통령 선거, 정치적인 선거판에 패널 토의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패널 토의, 브레인스토밍 나왔어요. 지금 뭐 나올 차례예요? 뭐 심포지엄 정도 나올 차례 아닙니까? 모두가 전문가다 하면 심포지엄. 또 형성평가가 뭐예요? 교육의 평가 단계에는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가 있다. 이거 맨날 국가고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전, 중, 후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교육 전에 한다고 하면은 진단평가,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는 형성평가, 교육이 다 끝난 후에 하는 거는요, 총괄평가라는 거예요. 어, 이 정도가 보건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고 여태까지 국가고시에 맨날 나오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머리에 넣고 나서 우리가 세부한 사항을 보자고요. 줄거리를 알고 나서 꼼꼼히 채우는 공부가 좋습니다. 국가고시 막판에는 중요한 거 먼저 머리에 집어넣고 여유 있으면 범위 넓히는 게 좋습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